일찍이 아버지를 여의고 갑작스러운 어머니 건강의 악화로 어린 나이에 큰 벽을 만난 방승일. 이렇게 어려운 환경을 스스로 이겨내며 고난 앞에서 일어나는 방법을 배운 해내는 사람 방승일. 후에는 화천시장의 조합장을 맡아 몰락해가는 시골의 전통시장을 되살리는 데 기여했습니다. 이천사 년 전국 우수시장 사례로 손꼽혀 전국 유통대상을 수상했습니다. 또 강원도와 화천의 가난하고 소외된 사람들을 위해 더 많은 일을 하고자 도의원직에 진출하였고 화천의 지역문화를 활성화시키고 공동체 의식 함양 제고에 누구보다 앞장섰습니다. 평생 공동체를 위해 화천을 위해 봉사한 방승일. 이제는 살고 싶은 화천, 자랑하고 싶은 화천을 만들고자 화천 군수직에 도전합니다. 방승일의 미래 공약 다섯 가지. 첫 번째 공약. 농업을 살려 농민이 잘 사는 화천을 만들겠습니다. 화천의 산림을 적극 이용해 임산물의 생산, 유통, 가공망을 획기적으로 조직하여 화천의 농산물을 특화시키겠습니다. 궁극적으로 농민의 소득 수준을 향상하여 모두가 잘 사는 화천을 만들겠습니다. 두 번째 공약. 민원 처리가 빠른 화천을 만들겠습니다. 신속한 민원 처리를 위한 민원 전담 처리반을 신설하여 빠른 행정의 본보기를 만들겠습니다. 세 번째 공약. 시설과 인력의 낭비가 없는 화천을 만들겠습니다. 시설관리공단을 신설하여 산찬어 축제, 토마토 축제, 쪽배 축제 등의 행사를 지속적으로 관리하고 각종 체육시설, 복지시설, 교육시설도 함께 관리하도록 하여 시설 및 인력 낭비가 없도록 하겠습니다. 네 번째 공약. 군복지를 증진시키고 군사문화를 이용하여 관광산업을 유치하겠습니다. 시대의 흐름에 맞춰 겨울철 제설 장비를 지원하고 부대 내 물 부족 현상을 해소할 수 있도록 관정 및 집수정 시설을 마련하겠습니다. 또 디엠지와 군사문화를 이용하여 새로운 안보 관광단지를 조성하겠습니다. 다섯 번째 공약. 교통복지가 실현된 화천을 만들겠습니다. 지역마다 들쑥날쑥한 요금으로 교통약자들의 부담을 샀던 기존 화천군의 버스 요금을 의회와 협의하여 천삼백 원으로 단일화하겠습니다.
새로운 미래의 화천, 변화된 화천, 세계 속의 화천을 꿈꾸는 바른미래당 기호 삼 번 방승일 화천군수 후보입니다. 화천은 점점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이공이공 국방개혁으로 인해 이십칠 사단이 언제 없어질지 모릅니다. 대처가 필요합니다. 지금 남북관계가 점점 좋아지고 있습니다. dmz, 민통선 모두 관광자원입니다. 이를 관광자원화하여 군사문화가 추억의 장소로 잘 어우러질 수 있도록 만들어내겠습니다. 팔호라는 우리나라의 최고의 수상자원이 있습니다. 우리 대한민국 사람들이 모두가 와서 즐길 수 있는 과거의 팔호로 만들어내겠습니다. 대한민국 최고의 병원과 보건복지부와 협의하여 대한민국 사람들이 와서 즐기고 마음을 내려놓고 치료할 수 있고 치유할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만들어내겠습니다. 아름다운 화천, 미래의 화천, 세계 속의 화천이 될 것입니다.
우리를 위한 선택, 미래를 위한 선택, 화천을 위한 선택. 지금 화천군에 필요한 사람은 바른미래당 기호 삼 번 방승일입니다.